의식에 대한 심도 깊은 이해 개념의 재정립. 우리가 흔히 의식이라고 이해하는 개념은 지극히 제한적이며 이는 순수 진리를 이해하고 깨닫는 데 큰 장애물이 됩니다. 기존 교육과 종교, 심지어 정신세계에서도 의식을 마음작용의 일부로만 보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의식에 대한 올바른 이해는 순수 진리를 체득하고 깨닫는 데 필수적입니다. 의식이란 무엇인가? 본래 참나인 절대가 자기 자신을 현상으로 드러내고 그 드러난 자신을 인식할 때 비로소 의식이 됩니다. 모든 것을 인식하는 주체는 의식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분법적 사고를 경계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종교에서 절대자가 세상을 창조했다고 표현하는 것은 절대자와 창조된 세상이 분리된 것처럼 보이게 하지만 이는 분리의식의 결과입니다. 절대 자신을 현상으로 드러낸 것이지 따로 떨어져 창조한 것이 아닙니다. 현상으로 드러난 것도 절대이고 그것을 인식하는 것도 절대입니다. 하지만 현상적으로는 인식하는 자와 인식되는 대상이 분명히 별개로 보입니다. 인식은 반드시 이쪽에서 다른 것을 보는 작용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본래는 하나인 절대가 자신을 드러내고 인식하는 과정에서 역할이 나뉘는 것일 뿐 전체는 하나입니다. 우리가 인식하는 의식으로 작동하기 때문에 나는 항상 인식자가 되고 인식의 범위에 들어오는 모든 것은 나가 아닌 너가 됩니다. 본래 하나이지만 드러나고 인식되는 과정에서 필연적으로 분리 의식이 작동하게 되는 것이 이 현상세계의 메커니즘입니다. 의식의 전체성과 개체의식. 우리가 의식을 항상 전체성에서 바라보면 현상적으로 인식자와 인식 대상이 분리된 것처럼 보이지만 이는 본래 하나인 절대의 현상적 드러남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의식이 나라는 개체적 틀에 갇히게 되면 나만 존재하고 나머지는 모두 너가 되는 인식이 고착됩니다. 깨달은 존재들도 현상세계에 태어나는 순간에는 이러한 메커니즘에 의해 개체의식 상태로 태어납니다. 즉, 이것만 나라는 착각 속에서 시작하는 것입니다. 불교의 석가모니 또한 6년 고행과 위빠사나를 통해 철저히 자신을 정화하고 관찰함으로써 이 현상세계가 나나 너와 같은 분리된 주체 없이 연기되어 함께 일어나고 함께 멸하는 통째로 하나인 현상임을 깨달았습니다. 이를 무아연기법이라고 합니다. 개체의식은 이것만 나라는 착각된 의식 상태를 의미하며 이를 에고라고도 합니다. 깨달음을 통해 이 착각이 사라지면 개체의식은 순수의식으로 전환됩니다. 순수의식은 전체가 통째로 하나임을 깨달은 의식 상태이며 궁극적으로 나는 절대다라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개체적인 나가 착각임을 알았기에 전체성이 나일 수밖에 없음을 깨닫는 것입니다.
의식에 대한 오해와 진정한 의미. 의식은 흔히 불교의 육식안 이비설신의 중 이와 같이 생각하는 기능 정도로 축소되어 이해되곤 합니다. 하지만 의식은 절대가 자신을 인식하는 순간이므로 의식은 곧 절대입니다. 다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절대는 의식이 될 수 있지만 의식은 절대가 될 수 없다는 점입니다. 의식은 인식작용이 있을 때만 존재하지만 절대는 인식작용과 상관없이 영원히 절대이기 때문입니다. 의식은 절대가 자신을 인식하기 위한 방편이자 개념일 뿐이며 실체가 아닙니다. 의식은 있다가 없다가 할 수 있지만 절대는 있다 없다의 개념을 초월한 실재입니다. 유의식과 무의식 그리고 잠재의식. 의식은 크게 유의식과 무의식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무의식은 말 그대로 의식이 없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심리학이나 정신의학에서 무의식이라고 부르는 것은 사실 유의식의 영역에 속하는 잠재의식을 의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유의식은 의식이 있는 상태로 다시 표면의식과 잠재의식으로 나뉩니다. 표면의식은 우리가 감지하고 기억할 수 있는 드러난 의식이며 잠재의식은 표면으로 드러나지 않지만 우리의 행동과 생각에 영향을 미치는 내재된 의식입니다. 빙산의 비유처럼 물 위에 드러난 부분이 표면의식이라면 물속에 잠긴 부분이 잠재의식입니다. 잠재의식은 언제든지 표면의식으로 떠오를 수 있는 유의식의 일환입니다. 실재와 개념, 육체와 영혼의 이해. 우리는 흔히 눈에 보이는 육체를 실재라고 여기고 눈에 보이지 않는 영혼의 존재 여부를 놓고 다툽니다. 하지만 육체 또한 실재가 아닌 개념으로서 현상적으로 존재할 뿐입니다. 즉, 인식작용을 통해 보여지는 개념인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영혼 마음 또한 실재가 아니며 육체와 마찬가지로 개념으로서 현상적으로 존재합니다. 육체와 영혼은 쌍생쌍멸하는 상대적 개념으로 현상세계에 투영되는 순간 동시에 생겨나 함께 작용하다가 함께 사라집니다. 몸과 마음은 떼려야 뗄 수 없는 쌍의 개념인 것입니다. 캐릭터 의식과 개체의식, 순수의식의 관계. 캐릭터 의식은 현상적으로 각자에게 주어진 의식, 즉 해공이라는 현상적 존재에게 부여된 의식작용을 의미합니다. 깨달은 스승들도 태어날 때는 모두 개체의식 상태였습니다. 개체의식은 이것만 나라는 착각, 즉 에고를 의미합니다. 깨달음이 드러나는 순간 캐릭터 의식은 개체의식에서 순수의식으로 전환됩니다. 순수의식은 나는 절대다라는 헷갈림 없는 상태를 의미하며 죽을 때까지 유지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해공이라는 주체가 깨달은 것이 아니라 캐릭터에게 부여된 의식의 상태만 바뀐 것이라는 점입니다.
마치 영화 속 배우가 특정 인물을 연기하듯이 현상 세계의 모든 존재는 절대가 자신을 드러내고 연기하는 다양한 역할일 뿐입니다. 돌멩이, 똥, 심지어 개와 돼지까지도 모두 의식이며 절대가 다양한 모습으로 현상화되어 드러난 것일 뿐입니다. 절대 아닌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의식은 단순히 마음작용의 일부가 아니라 우주 현상계 전체를 아우르는 절대의 드러남이며 물질 현상이든 정신 현상이든 모든 것은 통째로 의식입니다.